안녕하십니까, N피스트 정입니다. 날씨가 조금 따뜻해서 또 가지고 나왔는데, 날씨가 따뜻해지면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. 미세먼지 죽입니다. 얼마 전에 작은 사고를 당했습니다. 신호대기 중에서 여러분들 장갑 벗는 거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장갑 벗고 다시 장갑을 끼는데 신호가 이제 파란불로 바뀌었거든요. 한 진짜 딱 3초 걸렸나? 근데 3초 걸리는 동안에 바로 뒤에서 받쳤습니다. 그래서 넘어졌고요. 찼어! 씨. 네, 다행히 다치지는 않았고, 저도 처음 당하는 사고라서 굉장히 당황을 했는데, 사람들 들어 눕지 그랬냐 뭐 그런 얘기 하는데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. 근데 어쨌든 지금 보이시나요? 이 슬라이드하고 기어가 좀 휘었어요. 그리고 백밀러 까지고 다행히 차체 프레임에는 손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예비 라이더 분들에게 한번 제가 한 가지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바이크 사서 라이딩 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? 겨울 돼가지고 season off에서 겨울 바이크 안 탄다. 바이크 안 타기. 그게 <laughs> 제일 힘들어. 바이크를 사서 바이크 안 타는 게 제일 힘들다. 네, 사실입니다. 그리고 왜 이렇게 나 안전운전하게 됐지? 겁이 난단 말이지. 밟고 조지고 이런 거 더 못하게 되는 것 같아. 선비 운행하는데? 설마 초보를 벗어나는 건가? 길이 왜 이렇게 미끄러워 보이냐.
<clears throat> 그리고 지금 제가 인천 야마하 수리 맡기러 가는데, 거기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줄 친구가 있습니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제가 50입니다. 50에 바이크를 시작하게 된 거죠. 50에 바이크를 시작하면서 이걸 왜 좀 더 일찍 몰랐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지만, 그래서 제 목표를 설정을 했습니다. 딱 30만 킬로미터까지 적산 킬로미터를 쌓아보자. 그게 저의 라이딩 목표. 건강이 받쳐줘서 그 이상도 탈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건 모르는 거고. 그래서 1년에 10,000킬로. 작년에 면허를 땄는데 중간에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긴 해도 한 7,000킬로 정도 탔거든요. 진짜 열심히 타면은 한 2만에서 3만 킬로 정도는 1년에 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여튼 30만 킬로를 채울 때까지 무탈하게 사고 없이 즐기면서 이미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지만 장년과 노년을 좀 그렇게 보내보는 게 저의 소망입니다. 오토바이를 탈 수 있다는 게 뭡니까? 그래도 일단 건강하다는 얘기잖아요. 건강을 그렇게 유지를 또 하고 싶다는 소망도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하여간에 아직 시작 안 하신 분들 빨리 시작하세요. 고민하지 마시고. Don't let fear stop you from doing the thing you love. 멋진 말이지 않습니까? 아직 오토바이 무섭고 괜히 이거 하다가 사고 나는 거 아닌가, 가족들도 싫어하는데, 그래서 시작 못하고 계신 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Don't let fear stop you from doing the thing you love. 네가 좋아하는 거 해. 못할 이유 없잖아.